하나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십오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저들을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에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와 우리에게 전하여 준 율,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퍼져나가야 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듣기 전에 옆에 계신 분들 앞뒤로 서로 인사 좀 나누실까요? 우리 허정현 자매님 인터넷으로만 보다가 오늘 또 오래간만에 봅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간도 하늘의 복 많이 받아서 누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 저의 목회에 그리고 교회적으로 하나로 교회에 뜻깊은 날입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교회 장로님을 세우고 안수집사님을 세우고 권사님을 세우기 위해서 줄곧 기도해 왔었습니다. 근데 코로나가 덮치는 통에 이것이 지연이 됐고 드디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안수집사님과 권사님을 뽑기 위한 공동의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공동의회라 하는 것은 그 교회에 등록한 세례교인을 말합니다. 그렇게 등록한 세례교인, 세례교인들이 모여서 투표하는 날, 오늘이 바로 그런 날입니다. 장로님까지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장로님은 다음 기회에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유가 뭐냐 하면은 장로님을 세우려면은 교회에 세례교인 몇 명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장로님은 교회가 조금 더 전도가 되고 성장이 된 다음 내년에도 좋고 내후년에도 좋고 기회가 얼마든지 있으니까 그때 세우고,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안수 집사님과 그 다음에 권사님을 선거하는 그런 기회로 갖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세 가지인데요. 그 첫째로 교회는 주님의 영광스러운 몸이라고 하십니다. 교회는 주님의 영광스러운 몸입니다. 자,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여러분, 사도들 그 능력이 얼마나 엄청났습니까? 심지어 베드로가 지나갈 때 그림자라도 스쳐 지나가면은 병자들이 나을 정도로 하나님의 성령께서 엄청난 역사를 일으켰던 그 사도들, 그 능력으로 이끌어갔던 초대 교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까요? 항상 은혜가 넘치고 사랑이 넘쳤을까요? 사랑이 많은 곳에도, 은혜가 넘치는 곳에도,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곳에도 문제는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은혜가 넘칠 때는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그 은혜 속에 덮어지고 가려집니다. 그러다 어느, 어느 시점에 어느 기회가 되면은 안 덮여져 있던 그런 문제들이 턱턱턱 벌거져 나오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니까 예루살렘 교회도 문제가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곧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그 문제는 다름 아닌 원망이었습니다. 원망. 원망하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왔는데 왜 원망 소리가 들려왔느냐? 원망이라는 건 불만스럽다 그 이야기지 않습니까? 만족스럽지 않다 그 말이잖아요. 왜 원망 소리가 들렸느냐 하면은 은혜 받은 성도들이 어떤 사람은 자기 재산을 팔아서, 어떤 사람은 자기 밭을 팔아서, 어떤 사람은 집을 팔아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 주신 은혜대로 그 헌금을 사도들 앞에 다 들여다 보니까 이 물질이 많아지게 된 거예요. 그 많은 물질들을 어디다 쓸까 하다가 교회 안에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상은 누구였느냐 하면은 아, 남편도 없고 자녀도 없는 홀로 된 미망인들, 육십 세 이상 된 홀로 된 분들, 먹고 살 방법이 없잖아요. 그들에게 도움을 주기 시작했어요. 예, 그들에게 구제에 빠짐으로라고 했는데 이 구제라는 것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먹을 것을 제공해 주었는데 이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 하면은 홀로 된 분들 가운데도 헬라 문화권에서 살다가 유대교, 이 예, 유대, 뭐, 유대 땅에 들어와서 홀로 된 사람, 원래 유대 땅에서부터 살던 홀로 된 사람, 그러니까 헬라 문화, 그리스 로마 문화의 영향을 받았다는 말은 타국에 살다가 본국에 들어와서 사는 사람. 그러니까 본국에 들어와 사는데 뭐 지인이 별로 없잖아요. 그런데 유대 땅에 살던 사람들은 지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 타국에서 살다가 본국에 들어와서 이제 보니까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이 구제가 한쪽으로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남의 떡이 뭐라 합니까? 크다. 더 크게 보여요. 사실 크지도 않은데 크게 보이는 거지요. 남의 사과 속에 똑같이 구람을 딱 사과 구람을 달아가지고 줘도 목사님이 저 사람을 더 사랑하는 것 같으면은 그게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 헬라파, 헬라파 과부들이 원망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는 해외에서 들어왔다고, 우리는 의지할 데가 없다고, 우리에게는 구제를 조금밖에 안 해주고 저 사람들이 많이 준다, 이런 소리, 소리가 들리고 들리면서 점점 이것이 확산이 되고 확산이 되면서 교회 문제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사실은 교회에 생기는 문제라는 건 큰 문제 거의 없습니다. 사소한 것이 이렇게 소문으로 한 단계 한 단계 건너가면서 확산이 되고 그것이 커져가는 거지요. 여러분, 이렇게 아무리 사도들이 능력이 엄청나고 은혜가 엄청나도 교회는 반드시 크고 작은 문제가 존재하고 있고 그것이 언젠가는 튀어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세상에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를 떠나서 큰 교회, 은혜로운 교회 가면은 거기 가면은 막 은혜가 넘칠 것 같지요? 그냥 예배만 드리고 다니면은 그걸 모르는데 좀 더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좀 더 깊숙이, 또 좀 더 깊숙이 더 봉사를 하다 보면은 아, 여기도 별반 다를 게 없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천국에 가지 않는 이상은 완벽한 완전한 교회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여러분, 교회가 소중하고 교회가 가치 있고 교회가 중요한 것은 바로 교회는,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의 몸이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러기에 교회라는 그 존재 자체가 부족한 것이 많고 허물 많은 것이 있을지라도 영광스러운 존재라는 걸 여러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 보면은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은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우리 눈에 볼 때는 부족한 것이 많고 원망스럽고 만족스럽지 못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자기 핏값으로 사신 교회입니다. 십자가에서 피를 쏟으시면서 구원의 신자들을 모은, 모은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보다 더 값진 것이 없고 그보다 더 영광스러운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주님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라는 걸 기억합시다. 둘째로, 하나님은 일꾼들을 통해 교회를 세워 가십니다. 교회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실제 일어난 상황을 바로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또 영적으로 무슨 일이, 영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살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예수 믿으면서 이렇게 살아왔는데 아, 내가 왜 이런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가? 실제적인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는 없는가? 내가 사, 상, 상황 파악을 잘못해서 판단을 잘못 내렸는가? 이런 것도 생각해 봐야 되지만은 좀 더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나에게 허락하신 까닭이 무엇인가, 무엇을 원하시는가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부흥하지 못하고 성장하지 못하는 일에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부흥하지 못하고 오랜 세월 동안 부흥하지 못하고 교회가 성장하지 못하는 것도 똑같은 눈으로 우리가 상황을 파악할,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들이 이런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보면서 교훈을 얻을 수가 있는 거지요. 제가 오늘 여러분 공동의회를 소집하고 안수 집사님을 세우고 권사님을 세우는데도 오늘 사도행전 육 장에 있는 말씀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뭐 교회가 문제가 있다는 말이 아니라 저 혼자서 사역을 감당하기에 한계점에 도달했기 때문에, 이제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사도들이 이런 원망스러운 일이 일어났을 때에 이 절에 보면은 어떻게 문제를 파악했는가 우리가 볼 수, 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절 볼까요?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하는 일, 어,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아, 이 문제가 실제적으로 무엇이 문제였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데에 헌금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 헌금 관리하는 일에 우리가 신경 쓰게 되고, 신경 쓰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 가운데서 원망하는 일, 불평스러운 일이 생겼다라는 것을 이 절에서 파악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보면은 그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던 것, 헌금이 들어오는데 그 헌금 많은 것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열두 명이 하긴 하지만은 삼천 명이 들어오고 오천 명이 들어오고 그래서 예루살렘의 인구의 약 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 됐는데 그 많은 것들을 관리하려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사도들이 해야 할 일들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소홀하게 됨으로 인해서 이것은 이런 문제가 생겼다. 그러므로 이 일을 맡길 사람을 선정해서 그들로 하여금 이 일을 하게 하자.
제가 예전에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개척을 해가지고 이제 시작할 때 아마 이 정도 숫자가 됐던 것 같아요. 했는데 이제 집사님들하고 으쌰으쌰 해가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어요. 무슨 일하고 있었느냐면은 저 혼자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공간에다가 사택을 지으려다 보니 혼자서 나무 사다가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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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허름했어요. 근데 마침 이제 교회 숫자도 좀 늘고 또 우리 교회 참 목수로서 잘하시는 김은희 집사님 남편이 오셔서 이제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예배당을 싹 꾸려가고 있는데 심방할 일이 급하게 심방할 일이 생겼어요. 목사님 그때 전 강도사, 강도사인가 전도사인가 빨리 좀 와주세요 하고 심방 일하다 말고 심방을 갔어요. 했더니 집사님 한 분이 뭐라고 하시냐면, 아니 일하다 말고 어디 가셔? 일이 더 중한디. <laughs> 여러분, 목회자가 망치 들고 뚝딱거리는 일이 중요합니까? 심방 가서 기도해주고 위로해주는 게 중요합니까? 어때 여러분 생각에는? 일하는 사람에게는 손길 하나가 중요하겠죠. 그러나 교회 전체적으로 볼 때는 어떤 게 중요하지요? 일 조금 늦어도 가서 그 사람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해야 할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은 지금 급한 상황인데, 아, 내가 그, 그때 깨달은 것이, 아, 이분은 뭔가 목회자가 해야 할 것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계시는구나. 이해가 부족하구나. 사도들이 자기들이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겠지만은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는 걸 알고 이 일을 맡길 일곱 명의 집사를 세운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 안수 집사님을 세우고 권사님을 세우려는 것은 그동안 어떻게 보면 저 혼자 모든 책임을 다 졌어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같이 나눠서 백직장도 맞들면 낫다. 그죠? 그래서 함께 이제 이 일을 이뤄 나가기를 원합니다. 사 절에 보면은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사도들이 해야 할 본분이 뭔가? 말씀 사역과 기도하는 일, 이 두 가지 놓치다 보니까, 다른 것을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겼다. 저는 제가 목회를 잘하지 못하지만 본질에, 본질에 충실하려고 했습니다. 어느 교회는 교회가 어려우니까 유치원도 하고 유아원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학원도 하고 하는데, 처음에는 도움을 받아서 하려다 보니까 그것이 본업이 돼버리고 목회가 주업, 부업이 돼버립니다. 더 이상 교회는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단호하게 거부하고 지금까지 오로지 하려고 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의 한계점에 도달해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아멘. 이? 아멘이 시원찮아요. 아, 계속 혼자서 다 할까요? 제발 저를 도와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세워진 직분은 사도입니다. 사도, 보내심을 받은 자. 주님께서 영혼구원을 위해서 보내시기 위해서 제자들을 열두 명을 뽑았고 그 열두 명을 사도라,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내겠다 하는 목적을 가지고서 그들을 부르셨고 사도로 세우신 겁니다. 그러면 사도들에 의해서 세워진 직분은, 최초의 직분, 최초의 조직은 집사입니다. 집사. 근데 여러분 재밌는 것은요, 아, 초대교회가 직분을 세울 때 잡음이 전혀 없었어요. 열두 사도 중에 가룟 유다가 참 배신하고 참 목매달아 죽는 이 비참한 일이 있은 다음에 어떻게 하면은 열두 사도를 충원할 것인가, 한 사람을 뽑자 해서 두 사람이 올라왔어요. 추천이 올라왔어요. 한 사람은 유스도라 하는 요셉하고 한 사람은 맛디아에서 두 사람을 놓고 투표했어요. 두 사람 놓고 투표했는데 한 사람 떨어지겠지요. 누가 떨어졌을까요? 유스도라하고는 요셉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맛디아가 가룟 유다의 그 자리를 차지해서 열두 사도가 됐습니다. 그러면 떨어진 사람은 어떨까요? 시험이 들어요. 당연하지. 그럼 교회 나올까 안 나올까요? 창피해서 안 나와요. 근데 떨어졌어요. 시험 들었을까 안 들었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하나님은 일꾼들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를 세워가기를 원하시니, 하나님, 나도 하나님 앞에 일꾼으로서 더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더 하나님 앞에 낮은 자세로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하기 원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를 그렇게 쓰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게 될 때에 그 사람이 존재 가치가 있는 거겠지요. 편안하게 신앙생활하는 것도 뭐 여러분 나쁘진 않습니다만 이왕에 신앙생활 할 바에는 주님 앞에 좀 더 붙들려 사는 게 좋지 않을까요? 셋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퍼져나가야 합니다. 자, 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했다 하는 말은 제사장의 무리들은 대개 사두개인들인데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똑같은 유대인일지라도 바리새인은 부활을 믿는데 사두개인들은 안 믿어요. 근데 부활을 믿지 않는 이들조차도 주님께로 돌아왔다 그 이야기입니다.
일곱 명의 집사를 세운 그 결과가 어떠했는가 하는 것을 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세운 집사를 안수집사라고 하는 이유가 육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자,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뭐 했다 그랬어요? 안수하니라. 그래서 안수받은 집사님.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집사님은 서리 집사, 일 년 임시직입니다. 근데 안수 집사님은 내가 평생 하나님 앞에 집사로, 그리고 하나님교회 칠십 세까지는 현역 집사로, 현역 권사로, 칠십 지나면 은퇴 집사, 은퇴 권사 이렇게 되는 거겠죠. 네. 자, 일곱 명의 집사의 특징은 어떤 특징이 있었을까요? 이렇게 일곱 명을 세웠다고 해서 엄청난 역사가 또 일어나는데, 어떠한 사람을 세웠기에, 이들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일곱 명의 특징, 삼 절 한번 볼까요? 삼 절. 자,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 자, 무엇과 무엇과 무엇? 성령과 지혜와, 지혜가 충만하여 그 다음에 칭찬받는 사람. 그리고 오 절에 보면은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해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랬어요. 칭찬받는 사람인데 오 절에서는 특징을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삼 절에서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했는데 오 절에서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믿음과 지혜라는 것은 같이 보았다 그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신앙적으로 볼 때에 건전한 사고방식, 건전한 신앙적인 사고방식, 건전한 온전한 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 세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사고방식이 너무 깊어지면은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기 사고, 자기 생각대로 교회를 자꾸 좌지우지하려고 그래요. 제가 처음에 결혼해가지고 섬겼던 어느 교회가 이 집사님을 회계집사로 세웠어요. 회계집사를 세웠는데 이분이 삼 급 사무관입니다. 공무원 삼 급 사무관에 꽤 올라갔지요. 근데 이분은 백 원짜리 뭘 사면 백 원짜리 영수증 가져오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그 당시에 여러분 구멍가게에서 백 원짜리 영수증 발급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지요. 오백 원짜리 합니까? 안 합니까? 그 당시에는 여러분 이게, 이, 이게 없었어요. 카드가 없었어요. 단말기가 없었어요. 그러면 철물점에서 천 원짜리 못을 샀으면은 이거 영수증 달라고 하면 그 사람 줘요, 안 줘요? 그러니까 이 서, 이 관리 집사님이 천 원 들어가지, 오백 원 들어가지, 뭐 들어가지, 콩나물 산 거 들어가지, 돈을 못 받는 거예요. 교회에서 지불해 줘야 돼요. 그거에 한 달이면 몇만 원 되는 거예요. 사례비는, 그 관리집사 사례비는 쥐, 쥐꼴이 많은데 그게 들어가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아, 그러지 마시고, 그러지 마시고, 그래도 이건 지불해 주세요. 영수증 없으면 못합니다. 얼마나 빡빡합니까, 여러분. 그 공무원 생활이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우리 노회 가끔가다 발언을 많이 하시는 분이 있어요. 발언을 의장하고 <laughs> 발언하시는 분인데, 그 장로님인데, 그분도 아마 공무원 상급인가 <laughs> 뭐 이렇게 돼요. 그냥 얼마나 자기의 사고에 의해서 내가 살아온 결과, 내가 공무원 생활을 해본 결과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아휴, 막 시간이 오 분이면 끝날 회의가 막 한 시간, 두 시간 막 미뤄주는 거예요. 자기 사고. 그래 여러분, 여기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믿음이 충만한 사람. 어떤 사람? 지혜가 충만한 사람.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믿음이 세워지고 그 믿음을 가진 사람, 지혜로운 사람, 그 이야기입니다. 올바른 판단력 있는 사람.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이렇게 오늘 일곱 명의 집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상태, 대표적인 얼마만큼 충만했을까? 그럼 이들이 얼마만큼 충만했을까? 그 뒤에 보면은 대표적인 사람 하나를 예를 들고 있어요. 누굽니까? 스데반 집사. 칠 절, 팔 절에 보면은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였다. 그랬고 복음을 전하다가 끌려갔어요. 예. 산헤드린 공회에 끌려가서 신문당할 때에 그들 앞에서 스데반이 이야기하는, 이야기하는 그 모습을 십육 절에서 십오 절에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천사의 얼굴. 성령이 충만하니까 마음에 평안함이 있고 기쁨이 있어요. 마음에 평안함이 있고 기쁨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볼 때에 그 얼굴이 어떤 얼굴이었어요? 성, 천사 같은 얼굴이었어요. 여러분, 화가 잔뜩 났어요. 그럼 얼굴이 어떤 얼굴이에요? 천사 같습니까? 천사 같지는 않죠. 예? 수심과 수심이 크해요. 그런 얼굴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일 년, 아마 한 달, 두 달 막 수심하, 근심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다크서클이 사실 시커매요. 무슨 걱정이 있어? 얼굴 다 드러났는데. 이 스데반은 천사 얼굴 같더라. 얼마만큼 충만했으면. 보세요, 여러분 얼굴. 다. 한번 보세요. <laughs> 앞뒤로 보세요. 다 얼굴이 환하잖아요. <laughs> 이거, 이거는 화장할 필요도 없습니다. 화장빨도 아닙니다, 이건. 그래서 저는 화장빨이 아니라 뭐라고 표현하겠습니까? 영빨. <laughs> 영빨이 충만하니까 그 모습이 천사 같았다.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서 일꾼이 되어서 주님의 일을 할 때 어떤 역사가 임했겠습니까? 기대하십시오.